네가 나에게 휘둘렸느냐? 아니면 내가 너에게 휘둘렸느냐? 네가 틈을 비집고 들어왔다. 내가 준 책은 읽었을까? 그 책을 읽으며 혹 나를 생각했을까? 어째서 머리를 올린 것이냐? 설마 주상전하의 승은을 입은 것이냐? 도울 수 있다. 넌 그저 곁에 있어다오. 다른 궁녀들 사정 따윈 내 알 바 아니다. 내가 신경 쓰는 것은 오직 나의 사람뿐이다. 다른 그 어떤 여인도 네가 될 수는 없으니까 오직 너여야만 해. 두 번 다시 이 손은 절대 놓지 않는다. 있어야 할 곳은 여기다. 알고 보니 시간이 많지 않더구나. 기다릴 여유도 없었고. 그러니 날 사랑해라. 제발 날 사랑해라.